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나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인트로를 까먹었는데 안녕하세요 하고 뭐 했었지? 아무튼 예, 셔플 유튜버 타밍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예, 되게 근 며칠간 엄청 바빴고요. 어, 코로나 때문에 또 예, 정신이 없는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정말 이, 이 망할 놈의 코로나 때문에 진짜 아, 스트레스도 받고 아, 아무튼 뭐 한숨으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 와중입니다. 저희 콘텐츠가 코로나의 영향을 받을 수는 없지만 아니 받고 있구나. 연습실 나가서 춤을 못 춰요. <laughs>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아니 무서워가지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겠고 이틀 연속 휴무인데 누구 만나지도 못하겠고 그냥 오늘 집에서 청소하고 막 집 가구 배치 막 변경하고 혼자 난리 법석했어요 진짜. 예. 아, 그 와중에 진짜 너무너무 예, 지금 무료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아무튼 어, 셔플티비는 그런 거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예, 컨텐츠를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간만에 리뷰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요번에 이제 소개해드릴 shuffler는 ZHAN, 예, 이름 좌안입니다. 좌안. 좌안이라는 shuffler인데요. 어, 저는 셔플이 되게 자유롭게 추는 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에 가장 또 잘 부합되는 그런 친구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 무빙과 여유와 센스가 어, 정말 보고 보고 또 봐도 좋을 만큼 그런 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예, 여러분께 또 소개를 하게 되었고요. 어, 일단 긴 말 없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셔플러 좌안입니다. 좌안. 좌안. 어, 역시 중국스러운 인트로. 어, 버킷 했었네요. 어, 시작이 좋고요. 가볍게 추는데 여유가 있죠. 표정이 너무 좋네요. 오, 여유.
아, 진짜 스텝 가볍다. 오, 야, 이렇게 즐기면서 추는 거 너무 좋습니다, 진짜. 잘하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어, 야, 기본기도 좋고, 아주 그냥. 아, 이게 음악을 이렇게 느끼면서 추잖아요. 표정도 너무 좋고, 막 빡센 게 멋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하면서도 그 음을 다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 오, 빡센 거다. 아, 좋아. 아, 이 친구 여유가 넘치네. 와, 이게 셔플 잘 추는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호호, 오호, 요. 아, 좋다, 좋다. 아, 이 친구 장난 아니네. 역대급인데? 와, 대박. 와, 대박. 하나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하나만. 와, 하나만 더 볼게요. 어, 기대되네. 과연 또 어떻게 출지. 아, 이 친구 안경 썼구나. 안경 쓴 사람들이 잘 추나봐. 어, 아, 이 여유가 넘치네, 이 친구. 아, 예, 즐기면서 추는데, 와, 오, skillful하다. 아, 너무 잘하네. 이 젊음의 에너지가 느껴진다. 딱 돌면서, 와.
아, 음악을 이렇게 느끼면서, 와, 추는 거 보십시오. 와, 실제도 멋있네. 그냥 넣어놓고 보게 되네. 어, 특이하다. 아, 야, 이거 리뷰해야 되는데 리뷰가 안 된다. 와우! 난리 났네. 와. 자, 여러분, 더 보고 싶죠? 나도 더 볼 거예요. 더 보고 싶다고 얘기해. 그럼 더 보여줄게. 더 보고 싶지? 알았어. 그럼 더 보자고.
I knew you were trouble when you walked in.
아, 너무 잘한다.
So shame on now, flew me to places I've never been.
기대가 됩니다. 노래부터 범상치 않아.
Lying on the cold hard ground. Trouble, trouble, trouble.
아, 추는 거 봐라.
Trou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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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ouble,
와, 기상천외하네, 진짜. 와우.
trouble, trouble, trouble.
아, 이 음악을 어떻게 이렇게 느끼지? 어,
I knew you were trouble when you walked in. So shame on me now. Flew me to places I've never been.
말이 안 나온다, 진짜.
So you put me down. Oh, I knew you were trouble when you walked in.
아, 이 친구 너무 좋은데요?
So shame on me now. Flew me to places I've never been. Now I'm lying on the cold hard ground. Trouble, trouble, trouble.
뭐야, 끝난 거야? 와, 아쉽네. 아, 진짜 아쉽다. 와.